방송국에서 왔나? Huh? ABC? You from ABC? Yeah. <laughs> ABC에서 나오셨어요. Uh. Weathercaster. Yeah. Weathercaster? Hi. Oh my god! It's beautiful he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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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ow. Oh my god, 너무 예쁘죠. <laughs> 라이브로 오늘 진행한대요. 7시부터 그러니까 10시인데 곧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아. 시간을. <웃음> 음. <웃음> 와 멋있다 진짜. 기상캐스터 두 분이세요, ABC 방송에. 와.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저는 한국에서 온, 어, 마킹 제이입니다. 오늘 저는 샌 엔토니에 와 있고요. 오늘 이쪽에서 그큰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라틴 아메리카의 큰 문화축제죠. The Day of Dead라는 축제를 제가, 어, 경험하러 왔어요. 함께 하시죠. 오 마이 갓스, 아이언 캡트스 진짜 스페셜한 시티다. 스페셜한 도시다. 맞은편에는 호텔. 그리고 1층에는 되게 좋은 레스토랑인 것 같아. 요 약간 유럽 분위기 하네 유럽 분위기 갑자기 텐션이 다운되네 <laughs> 텐션이 다운돼 <laughs> 어, 텐션이 다운돼 어, 저 사람들 왜 부럽지? 오마이갓 이게 몇일째야? 12주 정도 됐어 아 12주? 응 12주? 응 12주에요 12주 됐대요 강아지 12주 애기 귀여워 강아지 너무 귀여워. 오빠 얼음 먹어요. 아이스 아이스 먹고 있어. <laughs> 귀여워. 안녕. 아이 <하이>. Hi 귀여워. <laughs> 엄마. 어머. 어머. 어. 와어이이 친구들 진짜 폴리네 있는 사람들 아닌가? 폴리 by y o u r a r e you on parade? no. ah, 아, you're b e a i f u l also. e t swing w i t y o huh? I'm here, here on the parade. oh? oh my god, Abby! Abby, <gorillaintendent> oh! nice to meet you guys. oh my god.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 여친이랑 오세요. 여기 되게 좋은 호텔들도 있고. 여기 레스토랑도 아뭐 저기 맛있 을것 같아 저기 시푸드앤세이크 맛있겠다 여기 위에 이렇게 어 위에 그것도 있구나 고옆에 아글리 살롱 아 우리, 아 여기 이런 데를 자리를잡았어야 돼. 어퍼레이드하니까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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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진짜 새똥봐새똥봐새똥봐아 아, 아, 짜증나 진짜 아 이유가 있었구만 저 파라솔이 새똥 천지네 파라솔이 서퍼니 아, <laughs> <laughs> so 아, 얘네들이 나한테 똥싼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로 마킹제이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